안녕하십니까, 구찬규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멘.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죽이는 대신에 그를 팔아버립니다. 원래 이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했죠. 어, 요셉을 죽이려고 했지만 맏형 르우벤이 이것을 제지하고, 제지하고 형제들은 이 형 르우벤 몰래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립니다. 은 이십을 받고 팔아버려요. 네, 그리고 저는 이 파는 모습을 볼 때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고 이 형제들이 참 부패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유다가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 유다의 말을 이 형제들이 청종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제들은 다 한마음으로 이 말에 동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요셉을 동생이자 혈육이라고 말하면서 동생을 파는 자신들은 자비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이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기 손이 더러워지는 것은 싫고, 것은 싫고, 이 동생은 처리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들의 마음이 참 부패했습니다. 네. 더 나아가 이들은 이 르우벤만 속이는 것이 아니라, 르우벤뿐만 아니라 이 아버지를 속이죠. 이들은 요셉의, 요셉의 옷에 숫염소의 피를 묻혀서 아버지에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버지 야곱은, 아, 아버지 야곱은 요셉의 사망 소식을 듣고 크게 웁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이 찢어져요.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다 봤는데요. 이 속이는 일이요. 나 자신을 속이고 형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는 일은 결국 하나님을, 하나님을 속이는 일입니다. 내가 남몰래 속이고 이 아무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 같아도, 그런 완전 범죄 같아도 사실은 다 하나님은 알고 계시며 이 속이는 일은 곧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입니다. 또한 이 속이는 일이요. 이 속이는 일의, 일은 참 죄, 이 죄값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학자는 어, 오늘 말씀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목 놓아 우는 것은 그가 자기 아버지를 속인 죄값이었다. 저는 이 말이 일리 있다고 보는 것이, 오늘 말씀을 보면 형제 간에 속이는 일이 발생하고 또 이 부자 간에도 속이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 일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일어난 일이겠지만요. 이 야곱이 우는 것은 그가 아버지를 속인 죄값이다. 이 말이 아주 틀린 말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속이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달라고, 경외하는 마음을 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